그때여 심황은 북이는 무쌍이나 부친 생각이 나날로 깊어가는디 하루는 농난간에 높이 앉아 추월은 안녕하여 산호 주렴 비춰들제 정천 외길어 길은 오라 높이 떠서 갤로 구름을 울고 가니 심황국 기가 막혀 기러기 불러 말을 한다. 오느냐 저기로가 소중랑 북해상어 편지 전천 기러기냐 도와동 가거들랑 불쌍하신 우리 부친전의 편지일장 열어라. 방으로 들어와 편지를 쓰랴 할 때 한자 쓰고 눈물 짓고 두자 쓰고 한숨 신이 눈물이 먼저 떨어져서 글자마다 수묵이 되니 언어가 고착이로구나. 편지 접어 손에 들고 문을 열고 나서 보니 이런 간고 덮고 장만 구름 밖 별과 닮아 뚜렷이 밝구나. 그때 천자 내궁으로 들어와 항우를 살피시니 항우 수색이 만면하야 천자 개이 여경 부르시니 심항우 여짜오되 소토지민이 막병토요 천하가 막병이니라. 이 세상에 불쌍한 것은 맹인이라. 원컨대 폐하께서는 팔도 맹인을 불러들여 함께 인로함이 어떠한가 하옵니다. 천자 들으시고 칭찬하고 맹인잔치를 매신한디 각도 가급으로 행간하되 대소인 맹인잔치에 참석해야 하고 만일 빠진 맹인이 있으면 그 고을 수령은 본고 파리 어명인지라 기어이 애기봉사까지도 참석해 되었던가 보더라. 심봉사도 처음 말석에 참여가 되고 그때요 심항문 산호 주령을 내려놓고 부친 포기만 기두릴제 탄식하여 하는 말이 이잔치를 배설기는 부친을 이헌인디 어찌하여 못 오신거나 내가 영영 임당수 죽은 줄 알으시고 애통타가 세상을 떠나셨나. 부처님의 영업으로 안맹이의 눈을 떠 맹인축에 빠지셨나. 보시다가 노중에서 무슨 낭패를 당하셨나. 오늘 잔치 망정인디 어찌 이리 오도신고. 이렇다시 자탄을 하시다가 외부상섭을 분부하시되 오늘 또는 소경이 있거든 낱낱이 받아들이되 신맹이 오거든 별궁으로 모셔드려라. 명을 내려놓으니 정원사령이 나온다. 정원사령이 나온다. 각도각은 소경인데 오늘 심망종이니 잔치 장례어서 골목 골목을 다니며 이렇듯 난 소리는 산천이 덩그럽게 들린다. 수백 명 봉사 성명을 차례로 물어갈 때 심봉사 앞을 당도하야. 봉사 성명이 무엇이오? 어따 성명이고 무엇이고 수백 리 걸었더니 시장에 죽었어. 물것이 손 좀 주시오. 아 글쎄 성명만 일러주면 배고픈 사람은 밥도 주고 술도 주고 떡도 주고 고기도 주고 또 마누라 없는 사람은 여기 마누라까지 땜해 줄 것이니 어서 말을 하시오. 아따 그 실없이 여러 가지 것 많이 주네. 그렇다면 내가 저 항주 도화동사는 심학규라는 사람이요. 신맹인이 여기 계시다 하고 우 달려들어 심봉사를 별궁으로 입시하려 하니 그때 심봉사 기가 막혀. 아이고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디 이 잔치를 배설키는 수맹인 만자 중에 날 잡아 죽이려고 배설을 하였구나. 자, 내 지팽이 잡으시오. 사람이 한 번 죽지 두 번 죽을 납디어. 더듬 더듬 별궁으로 입시하려 하니 그때의 심황후 용궁의 언간 삼 년이 되어 심봉사 딸 생각에 어찌 울고 고심했던지 많이 늙어 백수대 알아볼 수가 없으니 심황후 분보시대 그 봉사 거주 성명과 처자가 있는지 알아보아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인 아래리다. 예 아래리다. 예 소맹인 아래리다. 소맹인이 사옵기는 항주 도화동이요.
또 없고 성명은 심학규요. 불청년 초월달에 산우딸로 상처오고 어미이른 딸자식을 강도에 싸서 안고 이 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먹여 겨우겨우 길러내어 십오 세가 되었더니 이름은 정이었고 효행이 추천하야 그 애가 밥을 빌어 근근도 생기네 갈제 우연한 중을 만나 공양이 삼백석만 부처님 전시주하면 소맹눈을 뜬다 하기로 요성 있는 내 자식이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몸이 팔려 임당수 재숙으로 죽은 지가 우군 삼 년이나 되었소. 눈도 뜨지도 못하옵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살려두어 그때에 당장 목숨을 끊어주고 심학무의 말 듣고 산호병을 걷어쳐버리고 버선발로 오로로로로로로 모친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뭐 심봉사 깜짝 놀래. 아버지라니, 아버지라니 누구예요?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호남동녀 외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금 삼 년인디 이것이 웬 말이요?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인당수 풍랑 중에 빠져 죽던 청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서서 눈을 떠서 소녀를 보옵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을 모르는 거야. 내, 내 딸이라니, 내 딸이라니, 내가 죽어 소원천지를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꿈을 꾸느냐. 이게 참말이야. 죽고 없는 내 딸 심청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오다니 옛말인고. 내 딸이면 어디 보지야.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가까 보여라. 어디 내 딸이면 좀 보자. 눈을 끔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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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니만은 두 눈을 번쩍 딱 떴던가. 심봉사가 눈을 못 떴습니다.